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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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이, 잘했니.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영상 찍는 거 다 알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
연서 있어요? 받아, 받아. 네, 있어요. 안 들리세요? 있다고요. 말씀하세요.
같이 그 골골 해야 돼.
연서도 해볼까? 줄까?
맞아, 맞아.
아,
컨디션이 좋았다 나빴다 하니까
봐봐. 응, 연서도 청소해. 옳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쟤.
우와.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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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옳지. 아이고 잘 갖다 줬네. 할머니?
막내 이모? 막내 이모가 아니야?
할머니 갖다 줘.
이렇게 거기 이렇게 가가지고.
발로 차? 어, 발로.
우와.
아이고 웃겨 죽겠네. 발로 차?
우와, 진짜 잘한다.
만나서.
내가 연예인 아니었어. <laughs> 내가 연예인 아니었니? 아, 너무 웃기네.
감사합니다.
와. 먹방 유튜버 같아요. 이거 봐요.
야, 우리는 내가 나가서 세팅 안 가잖아.
네네네.
세팅.
아, 네.
가지는 이유가 있었어. 갑자기.
어? 오, 예쁘게 담았는데 이거 뭐예요? 라떼. 먹어봐요. 맛있다. 맛있다.
나 한 번만 다리 이렇게 찍어줘.
TK.
기다려봐. TK. Where is TK? 어, 나연이야. 트와이스. 어머, 어머, 귀여워. 어, 내가 봤어. 이거 뭔지 알아? 이거 폴로야, 폴로.
어.
이거예요?
어, 저거야, 저거 동그란 거. 아, 그건가 봐. 동그란 건가 보다. 잘 보인다. 잘 가요.
해맞지가 않네.
하이패스 차로로 정상 진입하였습니다.
뭐야, 안 바뀌어?
내가 빨리. 아, 별로야? 앞자리 3, 4 앞자리 진짜 많다.
아! 어떡해요? AB 가요? AB 비싼데?
완전 우블로가 아, 너 그거죠. 눌러봐.
183인데? 아, 근데 마음에 안 든다. 이거 맨 앞에 있을 것 같죠?
우와, 눌러봐. 될까?
29.
됐다.
됐다. 29 괜찮죠?
어.
근데 더 보고 싶은데 어떡해요? 저 금요일이다 이거. 미친. 정신 차려. 미친. 아, 욕할 뻔했어.
그래서 많았네. 그래서 많았네. 네, 너 오늘 잘 살고 있어? 근데 이거 이런 거 돼?
아, 아니.
몇 분이었어?
개빨라요. 일단 잡아봐요.
이거 마콘이야.
응.
어, 잡아?
응.
<laughs> 여기를 확인해봐. 내가 몇 번 들어갔는데.
64번이었나?
응.
망했다.
아니야. 왜 서러워라.
아.
너가 지금
나는 요거랑 요거 빼곤 다 좋아.
빼고.
응. 원필이가 누구냐뇨. <laughs> 우리 원필 인기 많아서 이렇게 많이 팔렸다고. 얘 귀여워.
얘네 뭔데요?
네. 갑자기 오게 된 저녁. 짠. 서비스 받았어요, 서비스.
내가 저기 어디냐?
야키소바.
장동민에서 요거다!
뭐예요?
다음에 오시면 제가 수제치를
우와, 다행이다. 오! 오! 이거.
한옥을 뜰까도 생각은 했.
C는 됐다.
깜짝이야.
오, 뭐야?
C 됐다.
아, 내가 됐잖아. 아까 C 몇인데? C요.
57열 14번?
C2.
C2가 어디야?
아까 여기.
아, 나갈까요?
네.
네.
아, 진짜로 왜 이래? 아, 이거 안 눌려. 진짜 화나 죽겠어. 이거 뭐야?
아, 제발 진정해.
아니, 여기 뜬다고. 얘가 뜬다고.
샤넬.
업체야 진짜.
이게 영미쌤 거예요.
영미께 오늘 안 오잖아.
근데 뭐 오늘 와서 가져간다고.
아빠, 이따 봐요. 어딜 가?
이모, 이모. 감히 나를 두고. 이모야지. 이모라고 하면 안 나갈게. 이모 해봐.
이모 해봐. 그래서 이모.
우와. 미연 씨가 주인공이에요, 제 브이로그.
그럼 무중력은 영어로 뭘까요? <laughs> Ungravity.
나는 non에 붙일게.
Non gravity.
둘 다 아닌 거 아니야?
Zero gravity.
역시 둘 다 아니었어. 역시 둘 다 아니었고.
아니, 제로는 좀 예상.
아, in! In gravity. On 아니고.
아, 거의 내가 비슷했다.
아, 아니야.
하나는 이 집을
어때요? 맛있어요?
뜨거.
발로 자.
아이고, 또 하나 배웠어? 오, 그렇게 이렇게 했네요.
이 가방 어때?
가방. <laughs> 오, 팔레미다.
네. 이거 내려놔봐. 이거 내려놔봐. 내려놓고 요거.
가방.
가방.
팔. 오.
<laughs> 무서워? 이게 좋아? 이게 좋아? 그래, 이거 갖고 있어.
그 먹지도 못하면 빨대 빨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좋아?
해봐. 응. 응, 해봐. 응. 어, 이렇게. 오, 바로 써. 어머, 잘했어.
오빠 방심할 때 먹는 거봐. 이모. 응. 너 진짜 끝까지 나만 안 줄래?
막내 이모, 막내 이모죠, 막내 이모.
바나나키 이모가 좋아하는 거야.
이모죠, 이모. 뭐, 이모. 이모.
아니 왜 그래?
한 지금 기회가 5, 6번 있었어.
아, 왜 이래?
이모 줘, 이모, 이모.
이모 막내 이모 줘.
막내 이모, 막내 이모.
여기 이모, 여기 이모.
막내 이모. 막내 이모.
엄마 줘봐, 엄마. 엄마 줘. <laughs> 엄마 줘.
연서 엄마 줘, 엄마.
엄마 줘, 바나나 키.
응.
엄마 쳐다봐. 아, 아니 좋대.
어, 맛있죠.
세상 웃기 죽겠네.
연서야, 삐졌어?
왜 막내 이모 안 줘?
연서야, 막내 이모가 어제 너 두고 나가서 삐졌어?
어머머 웬일이야. 이모 줘 이모. 응 이모.
응, 막내 이모 줘, 막내 이모.
응 이모 줘 막내 이모.
응, 가서 줘, 연서가.
어.
이모 주세요 해. 이모 과자 주세요. 이렇게 주세요 해야.
갑자기 그거 달래.
주세요.
주세요. 그렇지.
뭐 주세요.
그렇지. 잘했어.
이제 하나씩 받아. 이나 안 주고.
<laughs> 엄마 도와달래. 없대, 없대, 없대. 없대, 없대.
내일 되면 또 먹을 수 있지.
응.
연서 막내 이모 어딨지? 고양이 막내 이모 주자. 그렇지.
아니?
너의 유튜브에 나의 차림은 항상 이런 식으로.
선생님.
이렇게 올려주는 거 있고.
우와!
봐봐, 이모들 코코넷네 잠들었지? 봐봐. 이모 자고. 저기 봐봐. 바깥에도 다 깜깜해졌잖아. 이제 자. 더 놀고 싶어. 근데 자야 돼. 이모들 자잖아. 이모들도 이제 깜깜한.
<laughs> 재밌어? 응. 뽀로로. <laughs> 발로 차. <laughs> 발로 차. 어. <laughs> 뭐 말하고 싶은. <laughs> 맛있어? 봐. 떼기가 없어서. 응? 눈이 오나 누나. 연서. 이모는 저기 있어, 이모는. 응. <laughs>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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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뭐야? 울까 말까야?
연서 어딨어?
여기 있네.
아!
어? 연서 어디 갔지? 연서 없네.
연서 없네?
연서 어디 갔나?
어딨어? 연서야, 어딨어?
응? 연서 없네.
연서 어딨어?
어디 있네.
여기 있네!
짠짠짠 해야 된대. 어이구.
짠짠짠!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별
아름답게 비추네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막내 이모 생일 축하합니다.
그래 보여.
되게 좋아하는데?
엄마 봐.
아, 신나. 좋아, 좋아. 우와.
이거 밟아야 돼, 연서가.
밟아!
콩! 옳지. 콩! 연서 콩! 콩! 와!
그래도 이제 예전에는 처음 만지는 거는 잘 안 만지더니 이제, 그지? 일로 와, 이모 손. 이모가 뭐하나. 가자, 가자.
엄마 저기 있네. 엄마. 저기 가보자. 일로 와. 알았어.
가보자. 한 팀이라서 그냥
안녕, 안녕. 선생님도 안녕, 안녕. 트니트니 친구들.
저거 일어나서 기다리는구만.
다시 해봐. 익혔어? 이모한테?
이게 제일 웃겼어.
그만하라고. 머리 그만하라고?
머리도 아.
준다 그러면 먹어요. 이모 줄까?
아.
오, 연서 건데. 우와.
아이고 착해.
이거 막내 이모 줄까? <laughs> 좋은 이모.
막내 이모.
이모.
막내 이모 갖다 줘.
이모 갖다 줘.
너무 화가 나.
이모 주는 거야. 이모 주라고 했잖아.
이거는 이모 갖다 줄 거야? 응. 이모 줘?
어?
어, 웬일이야?
오, 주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빠졌다.
빠졌네? 어디 갔어? 응. 저거 밑에 두고 있네.
이모.
응.
고맙습니다. 우리 한 번 더 해보자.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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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가위바위보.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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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오. 다리 뻗팅인 게
아, 치우래, 치우래.
야, 그 뭐야. 거기 올라갈 때도 그래.
이뻐지기가
키리트를 만질 때도 애기 의자 앉을 때 지 앉기 싫으면 다리.
이래 나를 쳐?
버팅이야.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와, 공주님.
예뻐 예뻐.
이뻐 이뻐 이뻐.
공주님.
치워, 이거 치워.
인사. 인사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잘했어요. 연서 세뱃돈.
연서 세뱃돈.
세뱃돈. 받으세요.
어이구.
받아요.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
야, 우리 봉투 재활용해야 될 것 같은데?
받아, 받아.
받아. 아우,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아이고, 좋아.
아, 너무 잘했는데 못 찍었네.
받을 것도.
구독.
어머, 어머.
아, 좋아한다.
좋아해, 좋아해. 아유, 좋아해.
확인한다. 이제 벗어, 벗어.
아, 너무 잘했는데 못.